안녕하세요. 저는 대한민국 자본주의의 파수꾼 공인회계사로 살아가고 있는 미스터 박입니다. 미스터 박 기억해주세요. 아, 안녕하세요. 오늘은 이천이십 년 일월 오일입니다. 공인회계사 일 차 시험은 사십구 일 남았고 이 차 시험은 백칠십사 일 남았습니다. 저의 감사 시즌은 내일 시작되고요. 아, 내일 십구 년 기말감사 첫 필드인데 출장이라서 짐도 싸고 뭐 집도 청소도 좀 하고 신변 정리를 여기저기 했어요. 이제 신변 정리할 틈이 없을 거니까. 그리고 정리를 다 하고 막 샤워를 하면서 한번 생각을 해봤는데 문득 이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아니, 군대가 힘들까? 아니면, 어, 감사 시즌이 더 힘들까? 그래서 생각을 해봤는데 솔직히 한 번에 답이 안 섰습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 상황을 고려해서 한번 고민을 해보기로 했습니다. 참 저는, 어, 해병대 병 천십팔 기로 만기 전역한 군대를 정상적으로 다녀온 사람이고요. 그리고 회계사로서는 이천십오 년에 합격해서 오 년차 회계사로 정상적으로 활동 중인 사람입니다. 그럼 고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어, 체력적 고통은 어떤 것이 더한가? 솔직히, 어, 쉽지가 않습니다. 군대에서는 제가 케이 이공일이란 유탄 발사기 있거든요. 이렇게 퐁 하면 나가는 수류탄 같은 거 나가고 총도 쏠 수 있는 거. 그래서 한 오 킬로그램 정도 되는데 그 유탄 발사기를 오래 들었던 기억이 나요. 그래서 아침마다 도수체조라고 막 국민체조처럼 군인들이 한 체조가 있는데 그거 하고 케이 이공일 들고 집총체조를 하는데 정말 죽을 맛이었다는 거. 이걸로 총검술도 해. 찌, 찔러, 때려, 맞고 차고 돌려. 그래서 군대 썰은 좀 많은데 체력적으로 군대가 조금 더 힘든 것 같긴 해요. 시즌 이래봐야 뭐 컴퓨터 앞에 가만히 앉아있을 거고, 출장 가면 뭐 비행기나 케이티엑스 타고 뭐 야근하면 뭐 택시를 타고 뭐 쉽네요. 편하네요. 그리고 근데 뭐 퇴근 시간은 뭐 작년 기준에 네 시 반 이후가 가장 많았던 것 같고 여섯 시 반도 기억이 좀 나네요. 여섯 시 반에 퇴근하면 좀 빡치는 게 퇴근할 때 출근 차량에 밀려가지고 귀가 시간이 늦어지면 진짜 너무 짜증나요. 그랬던 거 빼고는 군대가 조금 더 힘들었던 것 같습니다. 그러면 첫 번째 상황, 체력적 고통은 어느 것이 더 힘든가? 군대가 더 힘든 걸로 결정이 났죠.
이게 다 그냥 제 주관적 결정입니다. 두 번째, 힘든 기간 어느 곳이 더 긴가? 자, 이거는 그냥 회계사 시즌인 것 같아요. 빼박 켄트. 왜냐하면 제 기준으로 보면 제가 상병 육 호봉에 딱 꺾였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게 <clears throat> 십칠 개월 만에 이병, 일병, 상병 겪으면 되는 건데 십칠 개월 딱 지나서 상병 육 호봉이 돼서 딱 꺾이는 순간 입신의 경지에 이릅니다. 뭐 안 되는 게 없고 군생활이 즐거워져요. 막 먹고 싶은 거 맘대로 먹고 어디서든 눈치 안 보고 눕고 티비 보고 노래 부르고 춤추고 다 됩니다. 내가 노래를 부르면 같이 옆에서 막, 어, 후임들이 같이 춤춰줘요. 네. 그냥 뭐 그런 상황이다 보니까 뭐 훈련을 해도 재미있고 한데, 시즌은 제가 오 년차 회계사거든요. 솔직히 일월부터 삼월 중순까지 바쁜데 그 중에 두 달 반 정도가 제일 바쁜 것 같아요. 그럼 두 달 반 기준으로, 어, 바쁜 거 보면 시즌에 이사님들까지 바쁜 것 같은데, 디렉터들. 자, 그럼 한번 따져보죠. 스텝 이 년, 시니어 삼 년, 매니저 삼 년, 시니어 매니저 삼 년, 그 다음에 이사 삼 년 하면 도합 십사 년입니다. 그러면 특진 없는 정상적 진급 가정이라고 했을 때 십사 곱하기 이 점 오 개월 하면 삼십오 개월이에요. 그러면 뭐 십칠 개월이랑 뭐 비교가 되나? 압승이죠, 압승. 회계사 시즌이 힘든 기간이 좀 더 긴 것 같다. 그래서 제가 주변에 같이 일하는 회계사분들한테 한번 물어보니까 어떤 분이 그렇게 얘기를 해주셨어요. 군대는 좀 지속적이고 귀찮고 만성적 감기 같은 힘듦인 것 같고, 시즌은 한번 빡 엄청 많이 힘들고 금방 낫는 장염 같다고 하시는데 비유가 좀 오지는 것 같아서 여러분들한테도 전달 드립니다. 그리고 파트너분들은 아무래도 뭐 리스크를 직접적으로 맨 앞에서 컨트롤 하시다 보니까 뭐 대장 같은 느낌이지 않을까라고 하시는데 공감이 얼추 됩니다. 아무튼 기간은 회계사 시즌이 조금 더 길고 힘든 걸로, 그리고 또 우리는 분반기도 있으니까, 네, 그렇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사회적 지위. 어, 군대는 뭐 솔직히 또래들 사이에서 사회적 지위가 솔직히 제로에 가깝다고 보기 때문에 군부대 내에서의 지위라고만 가정하고 얘기해 보도록 할게요. 자, 먼저 군대 버라이어티합니다. 솔직히 이병은, 어, 제 생각에 차라리 존재하지 않았으면 좋았을 핵쓰레기 노예 같은 느낌이다가, 일병은 천민, 상병은 능력 있으면 중용될 수도 있었던 조선시대의 중인 느낌, 상병 꺾이면 양반 내지 왕족 느낌의 병장은 분명 신이었습니다. 신. 제가 다 겪어보지 못한 위치지만 솔직히 분명히 병장은 신이었어요. 내가 원하는 모든 걸 할 수 있는 절대적 위치, 일인자라는 느낌 분명히 받았는데, 어, 반면 회계사는, 어, 사회적 지위 좀 좋죠. 그래도 뭐, 모르, 뭐 일로 만나면 모든 분들이 회계사님 내지는 선생님이라고 불러주십니다. 그리고 파트너가 되면 뭐 상무님 내지 전무님, 이게 아주 좋아요. 그런데 이제 군대처럼 직급별 위치를 한번 제가 생각을 해봤는데, 스텝은 이병, 어, 시니어는 일병, 매니저 상, 매니저 상병, 시니어 매니저와 디렉터는 병장, 그리고 파트너는 장교 같은 느낌인데, 사실 제 생각에 병장이 좋은지 장교가 좋은지 잘 모르겠어요. 그래서 그냥 비긴 걸로 할게요. 그리고 네 번째, 두발과 복장의 차이. 이건 뭐 두발 때문에 군대가 더 안 좋은 것 같아요. 사실 군대는 뭐 저는 해병대였기 때문에 상륙 돌격형 헤어라고 해서 이렇게 뚜껑만 남기고 이렇게 밑에 다 깎는 거 있거든요. 그 머리를 이 년간 해서 좀 별로였습니다. 그리고 사실 복학할 때 제가 삼월 달에 전역을 해서 머리를 최대한 길어서 전역하려고 했는데 행정관이 와갖고, 아 진짜 생각하면 아직도 빡치네. 행정관이 <clears throat> 전역하기 전에 이 머리가 이게 뭐야, 머리 잘라. 그래서 상륙 돌격형으로 머리를 자르고 그대로 복학을 할 수가 없어서 머리에다가 이렇게 스크래치 넣어서 이렇게 감았거든요. 그래서 문양을 넣고 복귀했던, 복학을 했던 기억이 나네요. 그리고 뭐 복장 뭐 쉴 때 체육복, 일할 때 전투복, 휴가 갈 때 휴가복을 입어서 나름 괜찮았고요. 진급하면서 뭐 등에 등줄 뭐 세 줄 잡고, 뭐 저희는 실잠바라고 했는데 야상에 주머니 밑에 이렇게 또 줄 잡는 게 있어요. 이거 오리발이라고 하고, 소매 밑에 여기 또 이렇게 튀어나온 게 있는데 여기 또 줄 세 줄 잡는 게 있는데 그게 이제 닭발이라고 했는데, 이런 것도 뭐 잡고 여기다가 뭐 전투복에다 휘장도 올리고 뭐 삼삼했어요, 재미가. 그런데 회계사는 뭐 정장 입고 구두 신고, 매일 정장 입고 구두 신고, 뭐 넥타이나 니트로 가끔 변화 주고, 뭐 약간 전투복에 넣는 줄 같은 느낌이죠. 그런데 머리는 자유다. 그래서 안 좋은 걸로는 군대가 앞선 것 같습니다. 다섯 번째, 돈. 이건 뭐 생략하겠습니다. 회계사가 초봉이 그래도 사천 중반에 성과까지 하면 오천 중반 육박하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리고 저도 올해 또 매니저 진급을 하는데, 그러면 육 년차 기준 세전 큰 거 한 장 슉 넘기는 걸로 알고 있고, 군대는 뭐 요새 많이 준대요. 근데 군대도 십구 년도까지 이병이 삼십만 원, 병장이 사십만 원, 그리고 이십 년도 인상안 보니까 대박이에요. 이병이 사십만 원, 그리고 병장이 오십사만 원. 와, 할만하죠, 군생활. 그럼 군대는 뭐 핸드폰도 가지고 들어가고 상급자로서 뭐 지시나 폭언, 얼차려도 쉽게 줄 수 없다고 하는데 그게 군대인지는 모르겠어요. 솔직히 말해서 당나라 군대 같습니다. 이걸 뭐 꼰대라고 하면 뭐 제가 꼰대죠. 그리고 여섯 번째, 스트레스. 군대는 솔직히 스트레스가 크게 없었던 것 같아요. 그냥 힘들다, 배고프다, 자고 싶다, 쉬고 싶다, 나가고 싶다 외에 그냥 뭐 희노애락 정도의 감정만 가지고 생활이 가능했던 것 같은데 회사는 잘 모르겠어요.
굉장히 복합적이고 그때그때 다른 스트레스 막 쫓기는 느낌에 잠도 솔직히 잘 못 자고 꿈에서 막 엑셀하고 뭐 그런 것 같아요. 더 얘기할 것도 없습니다. 이거는 회계사가 그냥 더 힘든 걸로. 그러면 종합을 해보면 군대가 더 힘들다가 세 가지. 체력적 고통, 그 다음에 두발 복장 자유, 그 다음에 돈, 그 다음에 회계사가 더 힘들다는 두 가지. 뭐 기간이랑 스트레스, 그리고 비기인계 사회적 지위인데, 결과는 뭐 이렇게 따져보니까 군대가 더 힘들다는데 왜 마음은 회계사 감사 시즌이 더 힘든 건지는 잘 모르겠어요. 주변의 회계사분들한테 물어보니까 어, 군대보다 다 시즌이 힘들다고 합니다. 아, 군대보다 힘들다는 시즌이 그냥 두려워요. 사실 내일이 시작이라는 게 또 마음이 좀 그냥 좀 그렇고, 그래서 약간 성토하고 약간 하소연하는 느낌으로 영상 한번 찍어봤습니다. 저 말고도 다른 분들의 뭐 의견이 많이 있을 것 같은데 댓글로 많은 의견 부탁드릴게요. 아, 그리고 내일 일월 육일 오전 여덟 시에서 아홉 시, 장소는 삼 호선 경복궁역 삼 번 출구 근처에서 공인회계사 증원 반대 시위가 있을 예정입니다. 저는 출장이라서 참여하고 싶어도 참여하지 못하지만 이런 정보는 공유가 되면 좋을 것 같아서 공유드립니다. 회계사 감사 시즌이 힘들고 너무 힘들지만 사실 이게 우리 일이니까 지켜야 되는 게 맞는 것 같아요. 화이팅 하시고요. 이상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